뭐예요?
엄마 찾아.
이, 안 해요. 싫어요. <laughs> 그래, 그럼 멈춰봐.
천천히 할게.
우와, 잘한다. 선주는 뭐하고 있어요? 선주는 걸어가고 있네요. 어, 그만. 선주 따라가봐. 선주. 선주한테 가보자. 얘들아! 엄마 봐봐. 지금 또 다 했어, 이제?
아니, 안 닿았어.
아직 멀었어? <laughs> 선주한테 물어보려. 웨이! <laughs> 도망친다.
엄마.
이제 그만할까? 채영아.
나와. 나와.
뭐?
나와.
뭐가 나와? 공이다, 공. 쟤 발로, 공을 발로 찼어. 다 했어, 재영아? 이제 그만할 거야?
아니, 남았어. 엄마! 아!
와, 쟤 다 했네, 이제? 에잉, 잡아버리네, 에잉.
아야야야!